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나서 그 프로그램을 아주 능수능란하게 잘 활용하기 위한 기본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마우스 활용이 아닐까 합니다. 마우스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 프로그램을 내 마음대로 조절하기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어, 저는 맥을 쓰고 있기 때문에 트랙패드의 보조 클릭, 두 손가락 클릭으로 했는데요. 어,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돌려보시면요. 전체 바라보는 방향이 회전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두 번째는 패닝이라고 하는데요. 이 보이는 부분이 이쪽에 이렇게 집중하고 있으면 어, 나는 확대해서 배 부분을 보고 싶어. 그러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Shift하고 이렇게 하시면 확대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Shift하고 마우스를 이동을 하면 이런 식으로 회전이 아니라 패닝이라고 해서 옆으로 위치를 이동시켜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요, 뭐 이미 해보셨을 것 같은데 마우스 휠을 돌리는 겁니다. 휠을 돌리면 이렇게 축소하고 또 확대하고 하는 그 기능입니다. 이 세 가지 마우스 기능만 알고 계시면 큰 문제 없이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어, 참고로 환경 설정에서 저는 마우스 방향으로 확대를 꺼놓은 상태거든요. 맥의 트랙패드에서는 마우스 방향으로 확대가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껐지만 이걸 켜시게 되면 내가 마우스 포인트가 위치한 방향으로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저는 무조건 화면의 중심을 향해서 확대 축소가 되도록 지금 설정이 된 상태인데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환경 설정을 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마우스를 이렇게 원활하게 편하게 쓰시게 되었다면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있는 메뉴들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메뉴의 개수가 저랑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의 화면과 다른 부분은 이쪽에 보면 여기 아이콘이 하나가 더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는 없으신 이 버튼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 버튼은 플러그인에 의해서 생성이 되는데요. 플러그인은 잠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다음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인은 marketplace, 시장이라고 하는 곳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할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 옆에 보면요, 시장이라고 나옵니다. 이거를 클릭하십시오.
클릭하시면 이렇게 앱스토어처럼 플러그인들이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저에게 유용하다 싶은 몇 가지 플러그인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설치한 건데요. 그 중에 여기에 있는 것을 저와 동일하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먼저 Automatic Slicing Toggle Switch 요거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하실 때는 요 내용을 클릭하신 후에 여기 Install, 설치라고 하는 버튼을 누르시기만 하면 설치가 끝나는데요. Automatic Slicing Toggle Switch와 Custom Support 이 두 가지는 제가 강좌 진행하면서 언급을 드리려고 하니까 미리 설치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유용한 플러그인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제가 기회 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러그인을 설치하시고 나서는 큐라를 껐다가 다시 재실행하시면 바로 적용되어서 저와 같은 화면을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어, 본격적으로 왼쪽에 있는 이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왜 이 기능을 쓰냐면 저희가 직접 만들거나 아니면 싱이버스에서 다운로드 받은 그런 모델링을 그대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형태를 바꿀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크기를 좀 더 늘리거나 아니면 여기에 있는 안착 방향을 조금 회전시켜서 바꿔본다거나 좌우를 대칭시켜 본다거나 아니면 중앙에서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모서리 쪽에서 출력한다거나 등등을 하고자 할 때 그때 사용되는 기능이 왼쪽의 기능입니다. 왼쪽 기능은 지금 비활성이 되어 있죠? 눌러도 눌러지지가 않는데요. 모델링을 마우스로 클릭하시게 되면 드디어 왼쪽이 활성화가 되면서 우리는 이 여기에 값을 입력해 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항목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것은 마우스를 가져가 보시면 움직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물에 화살표가 세 군데 방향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세 군데의 방향은 이렇게 마우스를 조금 옮겨 보시면 아, 이게 직교해서 삼 차원을 표현한 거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고요. 요 색깔대로 X, Y, Z가 그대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거를 바꾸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마우스를 가지고 화살표를 잡고 이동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움직여지죠. 어, 또 얘를 클릭하고요. 마우스 전체를 잡고 그냥 얘 몸통을 잡고 움직이는 겁니다. 여기에 보면 X, Y, Z 값이 바뀌고 있는데요. 이 X, Y, Z 값을 뭐 영, 뭐 육십 이렇게 하면 값의 입력을 통해서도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편하신 것을 이용해 사용하시면 되겠는데요. 모델 잠금을 해놓으면 얘는 더 이상 움직이지가 않고 그 자리에서 고정이 되어버립니다. 이 경우는 여러 개의 많은 출력물들을 한꺼번에 할 때 옮기게 되면 얘가 자동적으로 벌어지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모델 잠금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Z 방향이 조금 특이한데요. 엑스와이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지만 Z 방향 같은 경우는 올렸다가 마우스를 놓으면 다시 베드로 떨어집니다. 이거는 환경 설정에 일반 탭에 들어가 보시면요, 모델을 빌드 플레이트에 자동으로 놓기가 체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공중에 붕 띄운 채로 그리고 밑에 서포트 같은 거를 다른 채로 출력을 하고자 그런 목적이 있으신 분은 모델을 빌드 플레이트에 자동으로 놓기를 체크 해제하시고 위로 끌어당겨 보시면 이렇게 공중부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공중에 떠 있으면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은 모델을 빌드 플레이트에 자동으로 놓기를 체크해 놓으신 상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출력을 하다 보면요, 전체를 출력하는 게 아니라 중간부터 잘라서 출력할 경우가 있는데요. 그때는 간단하게 이렇게 Z를 밑으로 내리시면 여기서부터, 어, 밑에는 실제로는 출력이 안 되고요. 베드 부분 여기서부터 출력이 되도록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자를 때 이렇게 쓰시면 유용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스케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은 크기죠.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조절 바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화살표가 아니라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 꼭지가 생겼는데요. 움직임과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꼭지들을 잡고 늘렸다가 줄였다가 늘렸다가 줄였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도 늘렸다 줄였다가 할 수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여기에서도 값이 이렇게 바뀌는데요. 먼저 처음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처음 상태로 백 퍼센트라고 해서 퍼센티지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처음 상태 백 퍼센트로 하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중요한 정보가 여기 나타납니다. 바로 X, Y, Z의 크기가 얼만큼인지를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뿐만 아니라 여기 하단에도 오십일 점 육, 삼십칠 점 육 하는 이 값이 나와 있지만 여기가 보다 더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크기, 높이가 한 백 밀리미터 정도, 즉 십 센티미터의 모델링으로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백 밀리미터를 누르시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전체 높이가 백 밀리미터인 모델링 결과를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 스냅 크기 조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스냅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일정 간격만큼 키워지거나 작아지는 그걸 스냅이라고 하죠. 스냅 크기 조정을 체크하시고 나서는요, 이게 십 퍼센트만큼씩 커지고 작아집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씩 조정하고 싶으신 분은 이 기능을 켜 놓으시고요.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스냅 크기 조정을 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균일한 크기 조정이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이 기능은 보통 때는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신 상태에서 사용하시고요. 간혹 가다가는 이 출력물의 크기를 엑스 와이 제트를 별도로 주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말로 하기보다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끄시고 나면요, 균일하지 않죠? 각각 엑스 와이 제트가 저마다 따로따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요거를 이렇게 하면 <laughs> 네, 어, 옆으로 뚱뚱한 이런 마네키 네코가 만들어지고요. 또 길쭉한 마네키 네코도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균일한 크기 조정을 해서 이거를 백 퍼센트로 이렇게 하면 아까 만들어졌던 뚱뚱한 상태 그리고 길쭉한 상태 그대로 다시 스케일이 조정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균일한 크기 조정은 보통 때는 이걸 체크한 상태에서 사용을 하시고요. 나중에 support blocker라든지 아니면 수동 커스텀 서포트 등을 조절을 할 때 사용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는 이후에 제가 서포트 편을 말씀드릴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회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회전은 그야말로 그냥 돌리는 거죠. 어, 아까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이렇게 하면 이 베드에서 바라보는 view 방향을 바꾸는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아니라 베드 자체에서 올려져 있는 이 위치 값들을 바꾸는 게 회전입니다. 이 회전을 누르면 모델링 주변으로 감싸고 있는 이런 형태가 바뀌는데요. 원형의 마우스를 가져다 놓으시게 되면요, 이렇게 색깔이 조금씩 바뀝니다. 그거를 누른 상태에서 돌리시면 회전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X 방향으로만 회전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Z 방향으로도 이렇게 회전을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스냅이 켜져 있기 때문에 오 도씩 회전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스냅을 끄게 되면요, 일 도 간격으로 회전이 됩니다. 여기에 있는 회전은 값을 입력해서 줄 수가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회전을 하다 보니까 어, 뭐가 좀 이상해졌어요. 이걸 어떻게 돌려야 되지? 네, 각도를 제대로 맞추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오른쪽에 보면 바닥에 놓기라고 되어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요거를 클릭하시는 겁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이 바닥에 놓기를 클릭하고 나면요, 큐라가 알아서 이거를 계산을 해줘서 바닥 부분을 찾아줍니다. 바닥 부분을 찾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안착을 시켜주는데요. 안착을 시켜주고 나서는 얘가 회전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요거 원래 상태로 바꾸는 좀 더 쉬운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델링을 만든 사람이 출력까지 고려해서 방향을 설정해 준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싱기버스에 보면요, 출력 방향을 고려하지 않은 채 그냥 모델링을 올려놔서 어, 이걸 그대로 출력하면 과연 될까? 이런 모델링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과감하게 회전을 시켜서 내가 원하는 방향, 그리고 출력이 쉽게 되는 방향으로 돌려줄 필요가 있는데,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게 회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대칭은 이렇게 거울상으로 반전시키는 거죠. 반전 위아래로 반전할 수도 있고, 자주 사용되지는 않는 기능 같습니다. 근데 로봇팔 같은 경우를 출력할 때 좌우 대칭인 경우는 오른팔만 있다. 그러면 오른팔을 대칭시켜서 왼팔을 출력하거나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per model setting이라고 되어 있는 모델별 설정 부분인데요. 이거는 좀 고급 기능이기 때문에 다음번에 제가 한번 정리해서 또 설명드릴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것도 역시 서포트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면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큐라를 원활하게 쓰기 위해서 마우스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 출력물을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출력물들을 출력할 수 있는 기본 설정들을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